뇌 관련 질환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일부 주요한 뇌 질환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뇌졸중, 뇌혈관의 폐쇄나 파열로 인해 뇌 조직의 손상을 초래하는 질환입니다. 흔한 증상으로는 언어, 인지, 운동 장애 등이 있습니다. 치매는 기억, 사고, 행동, 감각 등의 인지 기능이 점차적으로 손상되는 질환입니다. 대부분의 치매는 노화로 인해 발생하지만 유전적인 요인이나 외부 요인, 예, 외상, 감염 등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뇌전증, 뇌의 신경세포에서 발생하는 비정상적인 활동으로 인해 발생하는 신경증상으로 발작과 관련이 있습니다. 뇌전증은 유전적인 요인이나 외부 요인, 예, 뇌손상, 감염, 뇌종양 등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파킨슨병은 뇌에서 도파민 신경전달 물질 생산을 감소시키는 질환으로 인간의 운동 기능에 영향을 미칩니다. 주요 증상으로는 떨림, 근경직성, 움직임의 둔화, 균형 장애 등이 있습니다. 우울증은 심각한 분노, 무기력감, 삶에 대한 비관적인 생각, 수면 문제 등으로 인해 삶의 질을 심각하게 저하시키는 정신질환입니다. 우울증은 뇌에서의 화학적인 불균형과 뇌 구조의 변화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뇌종양, 뇌출혈, 뇌경색 등 다양한 뇌 질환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질환들은 적극적인 진단과 치료가 필요합니다.